다 했어? X를 이항하라고. 너 진짜 맞아? 아니 씨발 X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몇 번을 얘기해야 돼? 너 닭대가리야? 닭이야? 야, 이거 중학교 1학년 문제야. 1학년 그것도 1학년 1학기. 야, 씨발 새도 야, 닭도 데려와가지고 내가 알려주면 벌써 벌써 들어가지고 와 걔는 벌써 차라리 닭을 데려와서 가르쳤으면 수학의 정석을 몇 페이지를 나갔을지 모르겠다. 와 대박. 야, 축하드립니다. 진짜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십니다요. 야, 너 그 어깨 위에 있는 거 머리 이거 쓰라고 붙여놓은 거든? 드라이 하라고 막 붙여놓은 거 아니야. 좀 생각이란 걸 좀 하라고. 왜 넌 매사가 장난이야? 야, 인생이 쉬워? 인생이 우스워? 뭘 또 쳐다봐. 뭘 또 쳐다보고 앉아있어. 어? 재밌어? 아, 야, 씨. 야, 너는 이해를 할 생각을 하지 마. 야, 이 돌대가리야. 이해를 할 생각 하지 마. 그냥 외워. 새도 외우면 말이라도 하잖아. 막 안녕하세요 하잖아. 너도 외워봐봐. 차라리 외워봐봐. 그러면 될 것 같아. 아, 어우, 씨, 가슴 아파 진짜.